안녕하세요. 오늘 저 아울렛 매장 상가 거리에 나왔는데 이 상가들이 전부 다 영업 안 하고 문을 닫았습니다. 와, 이 점포들이 전부 몇 개야? 이 전부 문을 다 닫았네요. 어우, 이 인도 사람 다니는 길 중간에 이 잡초들이 이 자라고 있습니다. 아니, 이거 저 영업을 안 하니까 딱 들어오니까 느낌이 무슨 영화 세트장 그런 느낌도 살짝 드네요. 이 아울렛 매장 거리가 이천십육 년도에 이 상가 거리가 오픈이 된 이후로 불과 장사 한 이 년? 그 정도도 제때 못하고 이 문을 닫았어요. 뭐 불경기 영향도 있고 금리가 또 너무 그 고금리 시대에 살다 보니까 이 참 이 영업이 안 되는 것도 사실이지만은, 근데 이 옆으로 또 불과 그 롯데 아울렛 그 대형 매장이 있거든요. 보통 이 대형 매장하고 같이 이런 그 상가 거리가 형성이 되면은 장사가 물론 뭐 잘 될 수도 있지만은 같은 업종이라 가지고 더 안 될 수도 있는데 이 전부 싹 다 비었네요. 여기는 식당이고, 이 뭐든지 경기가 좀 어느 정도 활성화가 돼야 그 옷 같은 거 이런 것도 사고 먹는 것도 좀 어느 정도 소비가 되고 하는데, 경기가 너무 안 좋으면은 제일 저 먼저 먹는 거 입는 거 그런 거부터 그 확 줄인다고 하잖아요. 여기에 그 입점했는 상인들은 제일 처음에는 뭔가를 저 큰 꿈을 가지고 들어왔을 건데 나중에 장사 안 돼가 철수할 때는 이 경제적으로도 이 손해가 엄청 그 났을 거란 말입니다. 특히 옷 같은 경우에는 이 재고 이런 걸 다 떠안고 떠나야 되는데, 경기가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진짜 소상공인들 다 죽습니다. 문 연 곳이 한 곳도 없네. 이 물 빠지는 이 배수구에도 뭐 이게 관리가 안 되니까 잡초들이 다 올라와가 있거든요. 보통 새로운 업종을 시작하면은 최소한 오 년 정도 버티는데 불과 장사 오래 하지도 못하고 전체가 이게 다 문을 닫았네요. 아, 이 뭐 담배꽁초 뭐 여기 다 버려놨네. 이쪽에는 명품관이라고 적어놨네. 이 앞에 도로가 쪽으로 나오면은 전부 이 아울렛 상가들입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뭐 큰 건물 이쪽에도 전부 이제 스포츠 용품 이런 거 파는 매장이고, 이 건너편에도 그 스포츠 용품, 저쪽 바로 옆에는 롯데 아울렛 매장이고 그렇거든요. 이 뭐 차들만 돌아다니고 이쪽으로 찾아오는 손님들 발길이 전혀 뭐 없습니다. 촬영하는 제 빼고는 없어요. 점포들이 다 문을 닫아 보니까 당장 이 똥누로 갈 데가 없네. 큰 것도 볼일 봐야 되고 작은 것도 볼일을 좀 봐야 되는데, 저도 예전에 그 아울렛 매장 가가지고 그 옷을 몇 가지를 사본 적이 있는데, 근데 실제 가보니까 뭐 피부로 느낄 정도로 싸다 하는 거는 몇 가지 빼고 이 나머지 옷들은 또 대부분 정상가 가격대로 또 비싸더라고요. 원래 아울렛 그 기능이 그 재고 이월 상품 그런 거 위주로 파는 그 점포들인데 그 가격이 조금 그렇더라고요. 그러고 요즘은 또 중국산 이런 저가품들이 원체 또 가성비 있게 나오고 하니까 이 아울렛 매장들이 좀 그 살아나기가 어려운 환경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이 오프라인 매장 가갖고 솔직히 조금 비싸더라도 실제 이제 자기가 만져보고 그 사는 그런 재미가 있잖아요. 근데 웬만하면 요즘은 그 온라인으로 가격이 싸고 하니까 온라인으로 주문을 다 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이런 오프라인 매장도 처음에는 뭐 야심차게 계획을 했지만은 일단 손님들이 안 찾아오고 하니까 견디기가 힘들지 않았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 층에 지금 올라왔는데 이 전부 풀밭입니다. 건물 전체로는 시설은 잘 지어놨는데 주변에 그 장사 수십 년 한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진짜 요즘 같은 환경에서는 장사를 손 놓고 싶을 정도로 그 폐업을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르바이트 두 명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그 어느 정도 월급은 빠지고 그럭저럭 잘 장사를 해왔는데 요즘은 아르바이트 그 생 두 명도 다 내보내고 혼자 식당을 꾸려 나간다고 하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? 이 거미들이 완전히 막 자리 잡았네. 이 뭐 하루빨리 뭐 새 주인이 나타나 가지고 이 새로운 영업 방식을 통해 가지고 점포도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손님들도 찾아오고 그런 환경으로 빨리 바뀌어야 되는데 전부 안에 다, 다 비었어요. 이 가게 간판, 옛날에 영업하던 간판만 붙어가 있고 진짜 안타깝네요. 경기가 언제쯤 나아질란지 참. 지금 뭐 개인적으로 장사하는 분들은 조금 있으면은 조금만 나아지겠지 그런 걸 생각을 염두에 두고 끝까지 지금 버티고 있다고 하는데 예, 앞으로 문제입니다. 하루빨리 이 서민들이 안정적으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다가와야 되는데 이 밤 되면은 이 진짜 조금 살짝 무섭겠는데요. 무슨 유령도시 뭐 이런 거면 치로 건물들은 크게 다 잘 지어 놔놓고 이렇게 사람 다니는 데마다 풀들 자라고 있고 사람은 없고, 진짜 건물 규모가 너무 아깝다. 이렇게 방치해 가지고 놔두기에는 이 투자인 금액도 어마어마할 건데. 오늘은 아울렛 매장에 상가 거리 왔다가 저 돌아갑니다. 이 하루빨리 장사가 잘 돼 가지고 장사하는 분들도 장사하는 분들도 살고 이 손님들도 적당한 가격에 그 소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빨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